1시까지 보스코로 오는 거 잊지 않았지?
아빠가 보스코에 내 이름으로 예약해 놓으셨대요.
매형.
처남. 아, 여기 어쩐 일이야?
누굴 좀 만나러 왔어요. 매형은요?
나도.
엄마, 빨리 가자.
그래.
매형은요?
나도.
참, 저 결혼해요, 매형.
누구랑? 전에 그 아가씨는 장모님이 반대하신다며?
예, 엄마가 반대하시다 얼마 전에 허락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그쪽 부모님 뵈러 가는 길이에요.
그래. 축하해. 내가 언제 축하주 한번 살게.
접대도 한번 변주리 씨 어머니 우연히 만났었거든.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? 혹시 우리가 모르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인연이 있는 거 아니야?
처남.
여긴 어쩐 일이세요?
아는 사람 예식이 있어가지고. 그리고 처남.
잠깐 만날 사람이 있어서요.
좀 전에 재미가 주차장으로 누굴 찾으러 왔던데 무슨 일이 있어?
글쎄, 헤어진 사람이 신랑 측 하객으로 왔던데 엇갈렸나?
매형은 10층 어디 가세요?
나 식사 약속이 있어서. 근데 결혼한다는 그 아가씨 말이야. 나랑 성이 같다고 그랬었지? 강예선이라고 그랬나?
아, 네. 근데 거기에 사실 사연이 있어요. 실은 본명이 아니거든요.
뭐라고?
그 사람 엄마한테 선보는 거 시달리기 싫어서 가짜 애인으로 내세웠어요. 그때 이름도 가짜로 냈고요.
그럼 본명이?
먼저 내리세요.
아빠 오셨나 전화해볼까, 엄마?
그래, 한번 해봐.
손님 기다리시나 본데 어서 가세요.
먼저.
1시까지 보스코로 오는 거 잊지 않았지? 재미 아빠! 여기 와 있으면서 왜 재미 전화를 안 받아?
그러게, 난 운전 중이신 줄 알았어요.
그랬어.
어서 들어가자. 변호사님 와 있겠다.
어서 오십시오. 룸으로 예약돼 있을 거예요. 강재미로.
아, 예.
4명 예약인데 한 분 먼저 와 계세요?
방금 전에 오셨어요. 안내해 드릴게요.
잠깐만.
왜?
나 그냥 좀 가야 될 것 같아.
여기까지 와서? 무슨 일 생겼어?
방금 전에 병원에서 연락이 와서 수술 환자한테 문제가 좀 생겼다고.
재미 아빠.
미안해. 재미하고 그 친구한테 미안하다고 좀 전해줘. 어?
아, 그럼 잠깐 얼굴 보고 인사라도 하고 가.
아니야. 나중에 전화할게. 미안해.
아, 재미 아빠! 아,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?
말도 안 돼. 여기까지 와서 얼굴도 안 보고 가셨어?
이해해드려. 환자한테 문제가 생겼다고 급한 전화가 왔잖아.
그래도 그 병원 의사가 아빠 혼자래? 어렵게 식사 자리 마련했는데 코앞에서 펑크 내시고 정말 너무하신다.
아, 저 괜찮아요, 재미 씨. 환자 목숨이 우선이지 오늘만 날인가요? 저 어머니, 전 괜찮으니까 아버님 편하신 날짜에 다시 잡아주세요.
이해해줘서 고마워요. 대신 오늘 맛있는 거 먹어요. 내가 한 통 낼 테니까.
그럴까요? 네? 뭘 먹을까? 원래 사위사랑은 장모님이라니까 저는 씨암탉 한 마리 주시죠.
네? 씨암탉이요? 아, 그런 건 없는데.
<laughs>
아우 진짜.
아, 농담이에요.
재미 이혼 변호사인데 소송 진행하다 좋아하게 됐나 봐.
내가 오늘 희한한 이혼 사건 하나 깨끗이 이겨서 엄마가 감동 먹었거든.
희한한 이혼 사건? 그게 뭐냐?
바람난 남편이 다른 여자를 아내인 척 내세워서 사기 이혼해버렸어요.
말을 좀 해봐. 어떻게 된 영문인지.
남편이 사기 이혼을 했어.
설마 설마 아니겠지. 그럴 리가 없어. 아니야, 그래서도 안 되고. 이건 말도 안 돼. 안 돼. 안 돼. 이건 안 돼. 안 돼.
예, 형부. 오늘 재미랑 약속 있는 거 아니?